안녕하세요, 하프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 안녕하세요 하프입니다를 <laughs> 외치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오프닝을 찍는 이유는 바로 제가 3주 동안 한 원트 다이어트에 대한 후기를 한번 정리해보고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는 4월 1일부터 4월 21일까지 3주 동안 원트 다이어트를 참여했는데, 일단 원트 다이어트가 어땠는지 말하기 전에 원트 다이어트가 뭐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찾아온 자료를 한번 읽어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좀 보고 읽을게요. 왜냐면 기억을 못하겠어요. 원트 다이어트는 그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신으뜸을 운영하고 있는, 힙으뜸을 운영하고 있는 신으뜸님과, 그리고 서울대 운동생리학 박사인 김희재 박사님과, 그리고 카이스트 석사 특허 출판을 한 유성우님, 이렇게 세 분이서 만든 다이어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신으뜸 다이어트, 그러니까 원트 다이어트의 좋은 점은 6단계 맞춤 솔루션을 해주시는데, 1번이 체중 증가 원인 분석, 2번이 맞춤 식단 설계 제공, 3번이 전담 매니저 1대1 관리, 4번이 동기부여 상급 지급, 5번이 수준별 운동 큐레이션, 6번이 다이어트 결과 회고. 그래서 6단계 맞춤 솔루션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그런 기본적인 이런 뭐라 그러죠? 뭐라 그러지? 일반적인 원트 다이어트를 소개할 수 있는 말인 것 같고요. 저는 리얼 후기를 들고 오겠다고 했으니까 진짜 리얼하게 제가 느꼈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뭔가 이런 게 보완되면 참 좋겠다. 물론 제가 뭐가 돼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해봤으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제가 느끼는 점을 몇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얘기해보자면, 첫 번째는 식단인데요. 식단은 장단점이 둘 다 있어요. 일단 아침 저녁 식단을 다 보내주시기 때문에 먹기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뭔가 내가 많은 것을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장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제가 느꼈을 때는 스윗밸런스랑 뭔가 콜라보를, 아니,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협업을 맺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대체적으로 다 스윗밸런스 도시락과 샐러드가 왔거든요. 근데 전 냉정하고 뭘 여기 받은 거 아니니까 냉정하게 말해보자면, 그리고 제 영상이 그렇게 아직 영향력은 없잖아요. 함부로 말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느낀 3주 동안 느낀 점, 스윗밸런스 샐러드는 좀 맛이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는 좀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정말 맛있게 그냥 다 먹은 샐러드가 딱 두 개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는 샐러드라고 하기에는 무슨 먹물 파스타 같은 샐러드였고, 하나는 처음 먹었던 샐러드였던 것 같은데, 그 두 가지 빼고는 다 거의 남긴 적도 많고 아빠가 소스 뿌려서 <laughs> 다 드셨어요.
그 정도로 좀 샐러드는 제 입맛에 안 맞았어서 약간 스윗밸런스 샐러드가 저에게 막 좋은 인상을 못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스윗밸런스에서 나온 도시락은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약간 어느 정도로 맛있냐면 이 맛이 살이 빠진다고? 할 정도로 맛있어요. 정말 속쇄의 맛이거든요. 막 짜장밥도 되게 기름기가 있는 짜장밥이고 짬뽕밥도 그랬고 그냥 모든 음식이 다 그래요. 뭐 고기 들어있는 것도 모든 게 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너무 맛있는데 이게 살이 빠져? 하는 맛이어서 아, 이거 진짜 장점이다. 내가 여기서 얻어가는 많은 것 중에 하나는 스윗밸런스 음식 맛있다, 이 도시락 맛있다라는 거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엄청 맛있어요. 근데 단점, 그 도시락 중에 단점, 도시락에 있어서의 단점은 양이 적어요. 그래서 살이 빠지는 거겠죠? 이렇게 맛있게 먹어도. 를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 지점에서 느낀 건, 아, 맛있는 음식을 먹지 마라. 그러니까 조금 맛있게 고칼로리 음식을 먹지 마라 보단 적당히 먹어라, 적게 먹어라가 좀 더 포인트인가 보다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살이 빠진 거 보면 양을 적게 먹는 게 좀 더 중요하구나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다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약속이 많이 있으시거나 직장인이신데 야근을 좀 많이 하셔서 밖에서 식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거를 데워서 먹어야 되는데 데울 데가 없으니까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무조건 도시락 들고 나가서 전자레인지를 교회에서라도 찾아가지고 먹었거든요. 그냥 의지를 갖고 먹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 근데 그게 막 쉽진 않잖아요. 사실 좀 약간 눈치도 보이고 다 같이 먹는데, 그래서 좀 그런 걸 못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게 좀 어려운 환경에 있으신 분들은 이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는 운동입니다. 이것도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 되게 되게 쉬웠어요. 처음 시작할 때 운동이 한 20분도 안 됐었는데 너무 쉽고 운동이 전혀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운동을 끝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운동이 너무 쉬웠어서 다른 운동을 조금 더 했었었거든요. 초반에 잠깐 한 일주일 정도는 어느 정도면 땀이 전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아마 제가 고강도 운동을 계속 해오던 사람으로서 이 원트 다이어트의 운동이 되게 처음에 쉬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땀도 전혀 안 나고 전혀 뭔가 막 심장 박동이 엄청 뛸 만한 운동이 아니었거든요. 1주차 운동은. 근데 살이 빠지는 거예요. 이게 너무 놀랍지 않아요? 살이 빠지더라고요. 저는 다이어트를 되게 오래 했잖아요. 이제 1년 원트 다이어트 하기 전, 원트 다이어트 4월에 했는데 제가 작년 3월에 운동을 시작했으니까 1년이 이제 되어가고 넘어가고 있을 때 원트 다이어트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원트 다이어트 시작하기 전에 약간 정체기가 와 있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한 60, 6kg 밑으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점점 제 기억이 맞다면. 그래서 원래는 60대 초반, 뭐 50대 후반으로 이제 내려가고 싶은데 몸무게가 안 떨어지니까 조금 속상해하고 있을 때쯤이었는데 이 원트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마지막에 끝난 무게가 62kg대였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와, 이게 살이 빠지는구나. 내가 운동을 그렇게 조금 했는데. 그리고 원트 다이어트에서 운동이 길어봤자 30분도 안 됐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매번 다른 운동이고 같은 운동을 반복할 때도 있긴 하지만 뭐 다음날에 똑같은 운동을 해도 뭐 앞동작이 다르거나 막 이런 경우도 두 가지 영상, 뭐 세 가지 영상을 합쳤는데 뭐 하나는 같고 두 개는 다르고 뭐 이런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고, 그 김계란님과 심으뜸님의 그 운동 영상을 약간 돌아가면서 했던 느낌이었어요. 섞어가면서. 그래서 운동 자체는 고강도가 아니지만 살이 빠져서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게 무조건 미친 듯이 고강도의 운동을 한다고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저강도의 운동을 한다고 해서 살이 안 빠지는 것도 아니구나 라는 걸 좀 느꼈고, 근데 매번 다른 동작으로 제가 뭔가 해보지 않았던 근육을, 그러니까 쓰지 않았던 근육들을 약간 깨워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꽤 뭔가 괜찮다, 이거 재밌다. 그리고 운동이 쉽다 보니까 뭔가 운동에 흥미를 많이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느낌의 다이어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그리고 이건 나중에 알았는데, 아, 이건 조금 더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니면 내가 잘 못 찾아서 몰랐던 걸 수도 있는데, 그 운동 영상 밑인가 그 페이지 어디를 들어가니까 그 뭐 1일차면 1일차 플러스 운동이 있었더라고요. 그 1차별로 플러스 운동이 있었는데 그 운동은 더 어려운 운동, 좀 고강도 운동이 있었더라고요. 전 몰랐어요, 사실. 나중에 어떤 분의 그 매일매일 그 미션 인증을 하는 글을 쓰는데 그 글을 보다 간 거예요. 플러스 운동이 있었다는 걸. 플러스 운동 한번 들어가 봤는데 좀 어려운 운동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운동보다. 그래서 그냥 안 했는데 <laughs> 그 운동까지 했으면 좀 더 칼로리 소모가 많았겠죠? 그럼 좀 더 많이 빠졌을 수도 있죠, 더. 아무튼 그래서 운동이 부족하다 느껴지시면 그 플러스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좀 저는 좀 나중에 깨달아서 안 하고 못했지만 여러분들 혹시 하실 계획이 있으면 플러스 운동까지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카테고리는 보내준 그런 그 식단 외의 것들을 한번 얘기해보자면, 일단 밴드 보내주시는데 밴드 운동이 있어요. 밴드를 지참하라고 써있는. 근데 전 밴드 운동들도 좋았어요. 그리고 뭔가 그 짱짱함을 거기서 이제 뭐 알려주시는데 저는 그냥 제일 짱짱한 걸로 했었거든요. 처음 빼고는. 왜냐면 이게 좀 자극이 많이 와야 좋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근데 여러분들은 그 운동 강도를 여러분들의 레벨에 맞추시면 될 것 같아서 그거는 그렇고, 그래서 뭔가 밴드 같은 거 보내줘서 너무 좋았고, 또 처음에 저는 선착순으로 빨리 하는 걸로 했어가지고 그 레몬즙이랑 애사비 젤리를 보내주셨는데 그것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는 애사비를 좋아해서 애사비 젤리를 여기에서 나온 걸 처음 먹었는데 이 브랜드에서 나온 걸 되게 맛있었고, 레몬즙도 맛있었어요. 레몬즙 한 포씩 들어있어서 물에 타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오트밀 보내주시거든요. 오트밀을 그 두유에다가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라고. 근데 사실 그거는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사실. 왜냐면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맛은 있는데 느끼해요. 그래서 많이 못 먹겠는? 그래서 좋은 건가, 다이어트에? <laughs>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양 꽤 많거든요. 불잖아요, 또. 그래서 그걸 다 못 먹겠는 맛이에요. 너무 느끼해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두유에다 거기서 나온 게 아마 40g이었던 것 같은데 넣고 하룻밤 냉장고에서 걔를 재워놓고 다음날 먹는 그 오버나이트 오트밀 오나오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먹어봤는데 그게 더 안 느끼해서 혹시 저같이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서 먹은 게 느끼하다 하고 느끼신 분들은 오나오로 먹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걸 또 말 안 할 수 없지. 제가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너무 행복했던, 이게 진짜 스윗밸런스 또 아까 저희가 진짜 발견이라고 했잖아요. 그거에 비례하는 발견, 저만의 발견은 꼬박꼬밥 시리얼인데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딸기 맛이 랜덤으로 와서 먹었는데 그 첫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첫 감동을. 왜냐면 일단 이거 되게 너무 맛있었고 거기서 오는 황성주 박사님의 검은콩 두유랑 말아먹었는데 여러분 제가 느꼈어요. 검은콩 두유에 말아 드셔야 더 맛있어요. 제가 어제는 아몬드 두유에 말아먹고 오늘은 검은콩 두유에 말아먹었는데 검은콩 두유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참고하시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진짜 맛있어서 이번에 몇 박스 샀지? 6, 1+1 하더라고요. 그래서 3개를 사서 3개가 더 와서 총 지금 60개 <laughs> 있거든요. 초코맛 2개, 딸기맛 4개 해가지고 40개, 20개. 초코맛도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것도 후기 남겨드릴게요. 아무튼 저의 진짜 큰 발견이었습니다. 꼬박꼬밥 시리얼 되게 맛있다. 근데 이것도 여기서 하나 제가 아쉬웠던 점은 랜덤으로 와요. 근데 제가 민트 초코 쉐이크가 온 거예요. 꼬박꼬박. 근데 제가 반민초거든요. 민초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잘 못 먹고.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여쭤봤죠. 그 1대1로 카톡 그 상담하시는 분한테인데 랜덤에서 어쩔 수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뭘 느꼈냐면 랜덤 발송이면 취향 타는 것은 랜덤에 안 넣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했어요. 왜냐면 우리 보통 그렇잖아요. 호불호가 강한 것은 누군가에게 선물 줄 때 안 주잖아요. 물론 그 식단이 선물은 아니지만 선물이 아니니까 오히려 또 돈 주고 받는 건데 그냥 대중적인 초코맛, 뭐 딸기맛, 뭐 이런 맛들 되게 많더라고요. 맛있는 맛들. 그 맛들을 랜덤으로 돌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민초맛 먹었는데 그 생각보다는 민초 향이 강하진 않았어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이를 닦다가 초콜릿을 먹을까 말까 하는 맛? 아니면 초콜릿을 먹고 이를 닦을까 말까 이렇게 하는 향이 나서 그냥 저는 참고 먹었거든요. 왜냐면 뭐 아깝잖아요. 돈 주고 받은 건데 다른 걸 먹기가. 근데 좀 그런 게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다. 뭔가 취향 탈 만한 거는 랜덤이 아니라 고를 수 있게 해주시거나. 왜냐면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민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저의 작은 아쉬움. 아무튼 그렇게 시리얼이었고 또 뭐 같지? 시리얼, 애사비 젤리, 레몬즙, 쉐이크, 밴드, 두유 얘기했죠? 요게 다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요게 다인 것 같아요. 두유도 생각보다 당도가 낮은 두유를 보내주진 않으셨어요. 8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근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래서 혹시 그 당을 보고 내가 살이 찌려나? <laughs> 이런 생각했었는데 전혀 그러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아무튼 좋았다. 좀 아쉬운 점은 그 쉐이크 하나 말고는 맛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제가 느낀 점들을 카테고리로 나눠서 말씀드려봤는데 최종 총평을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추천하는 편입니다. 저는 그 얼리버드였나? 아무튼 미리 결제하는 걸로 선착순으로 해서 32만원 결제하고 진행했는데 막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3주 동안 식단 아침 저녁 보내주고 뭐 밴드 같은 거 다 챙겨주고 운동 알려주고 1대1로 선생님이랑 연락하면서 얘기도 하고 미션도 하고, 그리고 전 마지막 날에 당첨도 돼가지고 신세계 상품권 5만원짜리도 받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뭔가 성취감을 불러일으켜주는 이벤트들도 많아서 추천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내가 평소에 운동을 엄청 많이 하고 있거나 엄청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렇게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굳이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고 가격이 막 엄청 저렴한 건 아니다 보니 뭔가 가격 대비 뭔가 이득이라고 생각 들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좀 장단점이 명확하다 보니 추천하는 분들, 대상들은 운동을 좀 처음 해보거나 내가 규칙적인 생활을 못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못 먹어서 뭔가 여기서 정해주는 식단을 먹고 사는 게 규칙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를 뭔가 좀 해보고 싶다 하시면 원트 다이어트가 너무 잘 맞으실 것 같고, 그런 분들이 아니시면 이렇게 잘 맞는다고 느껴지니까 큰 변화가 없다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3.5kg, 3.2kg 정도 빠졌는데 살도 3주 만에 그만큼 빠졌고, 그리고 나서 제가 지금 치팅을 한 2주, 3주 좀 가까이 <laughs> 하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 살이 2kg 좀 넘게, 2kg 정도 쪘어요. 그러니까 엄청 찐 건 아니죠. 그거 보면 제가 다이어트를 그래도 잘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 후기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최근에 저한테 이 팔뚝살, 그 신진이님의 팔뚝살 운동 계속 하고 있었냐 후기 궁금하다 하시는데 제가 그 후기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매일 하진 못했지만 아무튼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요즘 제가 그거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한 운동 열심히 딱 해보고 몇 킬로 빠졌는지 비교해드리고 또 다른 운동도 해보고 뭐가 살 제일 잘 빠지는지 보여드리려고 해보고 있으니까 그럼 저희 운동 후기 영상들도 기대해주시고, 그럼 요즘 날씨가 또 많이 춥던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봐주셔서 감사해요.